어머니,
어, 우리 가족 또 누구 있죠?
어머니,
어, 할머니 또,
음, 아빠,
아빠 또,
어, 어머니,
어, 할머니, 아빠 또 누구 있어요, 우리 가족?
아버지,
할아버지 또, 누가 있지? 우리 가족 누구야?
오빠,
오빠 또. 이원아, 나는 누구야?
언니,
나 언니야?
언니, 언니, 엄마,
나 언니야? 나 누구야? 엄마. 또 있잖아. 삼촌.
던두,
삼촌 불러봐.
던두,
어. 또. 이.
아, 아버지,
어, 할아버지 말고 이모.
엄마, 엄마.
이모. 안녕 해줘.